안녕. 밥은 드셨는지요? 음, 스케줄 가고 있어요. 진짜 오랜만에 킨다 이거. 한 몇 달 만에 키는 것 같은데 라이브. 인스타 정말 일적으로만 하는 인스타. <laughs> 아무래도 나는 인스타 스타일이 아니야. 인스타 감성을 모르겠어. 제 머리 염색했어요. 저. 그때 제가 흑발 대 갈발 막 이렇게 해가지고 했었잖아요. 버블에다가 물어봤는데 흑발이 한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흑발이었어. 열, 그러니까 십 중 팔이 흑, 흑발을 말하고 한 십 중 이가 갈발을 말해서. 오늘 십육 강전 보실 거죠? 아, 봐야 되는데 내일 일찍이에요. 스케줄이. 고민 중. 다들 뭐 하시는지요? 고민 고민하지 마. 어, 시험인데 성만이 화이팅 한번 해요. 성만이 화이팅. 그냥 밤새면 된다고요? 여러분 잠을 자야죠. 밤을 어떻게 셉니까? 하지만 틀어놓고는 잘 거예요. 아이패드로. 어, 현재쌤이다. 안녕, 현재쌤 안녕.
저의 메이크업을 예쁘게 오늘 해주신 현재쌤. 저요? 저 쉑쉑 먹었어요. 쉑쉑. 그럼 좀 남았는데. 와. 엄마. 쉑쉑 먹었어. 감자튀김맛. 콜라랑. 고등어 케밥 나도 먹고 싶다. 인앤아웃 버거를 먹었는데 존맛탱이라고요? 인앤아웃 버거가 한국에도 들어왔어요? 오늘 진짜 추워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아, 미국에서 먹었어요. 미국 갔다 왔구나. 인앤아웃 버거 맛있죠? 저도 예전에 엘에이 갔을 때 멤버들이랑 먹었습니다. 근데 난 솔직히 맥도날드가 더 맛있어. <laughs> 난 수제버거 스타일 아니야.
파이브 가이즈도 내년 상반기에 한국 입적 예정이라고? 그 뭔데? 그 뭐지? 잠깐. 음흠. 나 진짜 오랜만에 킨다, 근데. 몇 달 만에 키는 거라서 뭔가 어색하네. 어, 설이다. 설이 안녕. 유명한 햄버거 프랜차이즈? 아, 그 파이브 가이즈가 유명한 햄버거 프랜차이즈야? 몰라. 관심 없어. 응? 배영은 언제 오냐고요? 몰라. <laughs> 관심 없어. <laughs> 막 이러고 장난이고 모르겠어요. 어, 십육 강전 지금 하고 계시니까 십육 강전 빨리 이겨서 성재 오빠 늦게 늦게 왔으면 좋겠어요. 십육 강전 이겨서 팔 강 올라가고 팔 강 이겨서 사 강 올라가고 해가지고 성재 오빠 늦게 늦게 왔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어, 현우쌤도 안녕. 새벽 네 시 경기 보냐고요? 아, 난 내 생각에 나 못 봐. 틀어는 놓고 잘 거예요. 골 하면 일어나지 않을까요? 소리에? 그 소리에 눈 떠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그러니까 나 손가락이 터치가 잘 안 먹어. 이상한가 봐. <laughs> 현우쌤 안녕하세요. 지나가는 길에 들려요. 현우쌤. 현우쌤은 제 헤어를 예쁘게 해주시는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 안녕 안녕. 맞아, 여러분, 제가 일어나는 거면 우리나라가 골을 넣어야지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그 소리에.
헤어쌤 깐제 자주 부탁드리... 아니야, 헤어쌤은 항상 나의 의견을 물어보셔. 그래서 내가 깐제를 하고 싶으면 깐제를 하는 거고. 아주 헤어 메이크업이 아주 좋습니다. Good good. 서리도 예뻐 오늘. 서리도 오늘. 어, 오늘 서리 볼 수 있나? 못 보나? 서리는 늘 예쁘잖아요. <laughs> 저의 의견을 존중해서래. 에이. 선생님 최고 최고. 네, 저 이제 도착했어요. 가야 돼요, 여러분. 매니저님이 지금 보고 온대요. 빠빠이. 또 일본도 가고 싶고. 아, 어제 뭐지? 진짜 오랜만에 저 콘서트 같이 해준 언니들 만났거든요. 오랜만 아니다. 자주 본다 언니들. 근데 언니들이 너무 해외에 나가 있어가지고 맨날 일 때문에. 근데 오랜만에 한국에 오셔가지고 언니들이랑 오랜만에 와인 먹고 떠드느라 진짜 울었어요. 웃겨가지고. 언니들 오랜만에 보는데 너무 웃기더라. 목도리 장갑 꼭 키라고. 롱패딩을 하나 살까? 어, 김치 너무 맛있네. 그만 먹으려고 했는데. 아, 너무 맛있다.
재야. 응? 뉴타입, 저희 작곡가님인가요? 아니겠지? 맛있겠지. 콜라도 먹어요. 음, 아니래. 아니구나. 가면 되나? 아직, 아직. 어, 좀 더 할 수 있어. 언니 올해 붕어빵 먹었어? 어, 먹었었던 것 같아요. 아, 먹었어요. 좀 이를, 이르, 이르게 먹었네. 십일월 초쯤 먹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다시. 하드락 제 기대된다고. 아, 하드락티 맞다. 근데 그 반팔이라서 어떻게 입어요? 추워서? 아쉽다. 못 입겠다. 추워서. <laughs> 아, 이거 다 먹었죠. 잠깐. 하나도 아낄 수, 하나도 남길 수 없다. 마지막. 근데 여러분, 다들 이 시간에 뭐하고 계세요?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니, 내가 지금 브이로그를 혼자 편집을 하고 있는데, 아, 오늘 여섯 시쯤에 저 브이로그 하나 올라와요. 근데 그거는 우리 짐승 친구들이 편집해준 거고, 제가 일본 갔다 온 거 브이로그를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포기하고 싶어. 힘들어. 핸드폰으로 하고 있거든요, 편집을. 일본 거 말고 오늘은, 오늘 거는 붙임머리 브이로그. 붙임머리 다시 하러 갈 때 하는 브이로그. 여기 압구정 공주떡 진짜 맛있는데. 폰으로 하면 힘들죠, 당연히. 인생 뭐 있어? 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셔야 해요. 아이패드는 고장나서 못하고요. 보는 거밖에 안 돼요. 터치가 잘 안 먹어가지고. 그 맥북으로는 어렵더라고요. 제가 쓰는 어플이 맥북엔 없어. 브이엘엘오 막 그거였나? 그걸로 하거든요. 어제 친구 언니들 만나기 전에 잠깐 친구들 만났는데 지아도 머리 염색하니까 일본인 같아. 그래서 아니야, 나 일본에 오래 있었어가지고 <laughs> 그래. 그래서 곤니치와 곤방와 이렇게 헤어졌어요. 예.
내가 머리 염색하니까 진짜 약간 좀 일본스러워졌죠? 근데 나 원래 흑발 자주 하니까. 근데 벌써 약간 갈색빛이 좋은 것 같아. 나 한지 좀 저번 주에 했으니까. 토요일이었나? 저번 주 토요일 날 해서 이틀 지났는데. 그죠? 아예 검은색으로 한 건데. 어쩔 수 없지. 내 머리가 안 먹는 걸 어떡해. 곤니치와. 하영님이랑 연락하셨나요? 배텐 진짜 재밌겠어요. 아, 진짜? 내가 먼저 연락드려야죠. 아직 연락 못했어요, 하영님한테. 에이핑크 선배님 있잖아요. 응, 아, 이거 오늘 한번 연락해볼까요? 도전. 아, 안 돼, 나 근데 너무 부끄러워. 감자튀김 먹었다고 입술이 많이 없어졌어. 머리 홀쭉하다고? 아니요, 저 원래 볼살이 잘 안, 안 찌나? 볼살이 많이? 볼이 홀쭉하진 않아요. 누구세요, 뭐야? 모르는데 왜 들어오셨어요? <laughs> 유지애입니다. 캡처 타임? 캡처 타임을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아, 하영님 답변이 누구세요? 라고 온다고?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어, 하루카다. 하루카, hi. 우리 벌써 헤어진 지 일주일이 다 돼간다. 너무 슬프다. 한 이 주 된 것 같아. 보고 싶어. 음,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아, 주소를 잘못 받아가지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더 오래. 나도 시즌 그리팅에서 팬싸 하고 싶어요. 나 너무 마음 아파. 시즌 그리팅 안 한 거. 오늘 진짜 멍멍이 같다고? 아닌댕, 멍멍이 아닌댕. 시즌 그리팅 내놔. 나도 원해요.
유유. 멍멍이 아니도 토끼. 토끼. 토끼 키우고 싶다. 그래서 예전에 진짜 토끼를 한번 키워보려고 알아봤었거든요. 한 일 년 전에? 근데 외로움을 많이 탈까봐 토끼도. 아, 도착했다. 근데 토끼 키우면 진짜 똑같이 생겼겠다. 여기 여기. 지혜상 곤니치와. 안녕. 곤니치와. 도착했다. 저는 가겠습니다.